하겠습니다.
<laughs> 아, 이번에 진짜 된다니까. 이번 시즌은 진짜 될 것 같다니까. 진짜. 평타 실비아도 연구를 하고 있다고? 아이, 그럼 평타 혜진이 안 하고 배기겠습니까? 그럼, 그럼. 실비아가 평타 치는 판에 이 혜진도 쳐줘야 되거든, 또. <laughs> 덜뭉치 강성기. 아이, 그렇게 얘기하면은 이렘이 서럽죠. 이렘 덕분에, 그 유튜브도 뭐 어찌저찌 잘 됐고, 점수도 많이 올렸고, 덕본 게 얼마나 많은데.
운명을 받아들이.
광을
갑시다, 평타 혜진. 진짜 왔다. 진짜 돌아왔다, 이제는.
자, 주먹에 힘 꽉 주고. 꽤 많.
보기만 한 음식도 없지. 회사에서
<laughs> 그 맛이 조금씩 올라오고 있어요.
음식을 만들어봐.
예.
운명이 발목을 잡았군요.
정신 못 차리겠지. 조금씩 맛이 올라오고 있습니다. 그 평타 혜진의 맛이.
동물도 사람도 이곳은
이거는, 이거 다시 돌아온 것 같은데요, 혜진이가.
이제부터 시작이라고.
아, 이거는 진짜 왔는데? 너무 좋은데? 이거도 절대 안 지거든요, 혜진은. 전이었으면 더 쉽게 이겼겠지만, 지금은.
운명이 발목을 잡았군요. 그만 짜증나고.
와! Good! Nice 혜진! <laughs> 나이스 혜진, 나이스 혜진!
동작도 동작.
진짜 좋아 보이네. 아니, 진짜 좋음.
더 시작이라고.
<clears throat> 아, 진짜 괜찮음.
동작.
아니, 님들 근데 지금 이래도 나중에 오토바이 뚝배기
머리 조심해.
잡았군요.
말고 레이싱 헬멧 나오면 진짜 달라요. 지금 좀 맛이 없지만 이 레이싱 헬멧 하나 딱 나오면은 진짜 미침.
없을 거예요.
어이, 뭐야, 뭐야, 뭐야.
그리군요.
아, 이게, 못 넘었다. 그렇지. 이거지, 이거지, 이거지. 오오오. 옴. 도망가줘. 제발.
눌러야겠는데.
벗어날 수 없을 거예요. 제압하겠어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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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운명의 발목을 잡았군요. 벗어날 수 없을 거예요. 불행은 끝나지 않는군요.
잠깐이면 충분합니다.
<clears throat> 진짜 예전에 혜진하듯이 이거 치약 들고 해볼게요.
누군가는 여기서 희망을 멈추세요. 쉽게 잊지 못할 거예요. 없을 거예요. 불행한 순간이 있답니다. 벗어날 수 없을 거예요. 제압하겠어요.
뭐야, 사출이야? Nice. Good.
이제부터 시작이라고! 이제 망자들 생명의 나무를 갈아놨어요. 가봐. 벗어날 수 없을 거예요.
아, 맞다. 이거 어그로 바뀌고 함부로 때리면 안 되는구나.
내 상태가 긴장돼.
아, 미안하다.
마지막까지 살아남는 자가 모든 것.
해노가 좀 바뀌었어요. 공속에 스증도 줘서 방관도 주고 그냥 개사기템이 이거 무조건 가야 됩니다. 일단 모자부터 바꿀게요.
재밌죠?
패치가 많이 됐죠.
기다리고 있어.
네.
도망치려면 지금이야. 벗어날 수 없을 거예요.
벌써 좋아 보이는데 근데 이거? 아니 이거 포톤 런처 때문에 진짜 좋아 보인다.
너무 쉽네요.
콩깍지 지대로 씌웠어. 아, 이거 진짜 까보자. 나중에 1등하고 1등하고 지표 한번 까봅시다.
벗어날 수 없어나지 않기를.
혈포 나와줘.
운명 날 쉬어도 되지?
아니 모자는 있어야 돼 그래도.
길이 있을까요? 벗어나기 어려운 벗어날 수 없을 거예요. 발목을 잡아. 벗어날 수 없을 거예요. 발목을 잡았군요.
박수 박수! 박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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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박수!
진화 올려 미션이 우리 특기라고.
박수 박수!
그렇지? 예.
왔다, 왔어. 그거, 맞아요. 이거, 승전보가 진짜 좋아졌어요. 아, 이거 간담회에서도 승전보라 했어. 이 사람아.
다음은 승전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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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승전보 시스템입니다.
님불률은 오피셜입니다. 예. 아, 이 포톤 런처가 진짜 사냥할 때도 터지는 게 너무 좋다.
운명이
혈팩을 들어가자. 그 전에 할 때도 노쿨감이었죠. 치명타 혜진 할 때도 쿨감 없이 하긴 했어요.
좀 얻어갈 수 있겠네요.
대박수였나요? 손박수입니다. 페노스팩이요? 이거 개사기야. 보이시나요? 쿨감, 방관, 스증, 뭐 공속 다 있어. 그냥 개초딩 아이템이에요 이거. 초등학생이 만들었어 혈팩템을.
충격파를 조심해.
스증 나딘한테 맞고 하는 거예요 이거. <laughs> 아니, 스증 나딘이 너무 센 거야 데미지가. 그래서 저도 따라하는 겁니다.
맑은 연못이군요.
예.
할 수 없을 거예요. 액션이 특기라고, 그치?
오! 우후!
액션이 우리 특기라고, 그치? 동작도 동작이지만 더 중요해. 쉬는 것도
이게 어째서 이렇게 됐지? 너무 쓸렸는데?
잠시 수 없을 거예요. 계속 머무를 수는 없어요.
할 수 없을 거야. 마지막 한 팀만 처치하면 너희의 승리야.
아, 미안, 미안, 미안. 아, 이거 무조건 1등 판인데. 아, 진짜 아깝다. 돌아왔어요, 돌아왔어요. 에비나가 돌아왔어요. 아, 시즌 9 이후로 돌아왔다고? 아, 이 사람들 애초에 둘이서 게임했구나. 아, 돌아왔어요, 돌아왔어요.